어디다 세워야 되나? 안녕하세요. 일상 영상? 네, 오랜만에 찍네요. 아, 저 이거 뭐지? 아, 죄송합니다.
아, 안 돼!
우선은 제가 운동을 했어요.
전 좀 맞아야 해요.
네, 제 머리 좀 이제 좀 바꿔보려고 해서
뚝배기.
제가 자주 다니는 헤어샵이 있어요. 거기서 일하는 친구가 있는데 제가 맨날 그 친구한테 가가지고 이제 머리를 봤거든요. 이제 여기 잠실나루에 위치해 있는 리엑스류 헤어샵이라고 해가지고 군대 전역한 이후로 거의 뭐 항상 가고 있습니다.
오, 그러셨어요?
제가 머리를 어떻게 바꾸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긴 금발이 <laughs> 어떻게 변하는지. <laughs>
뚝배기.
아, 네.
조금만 계세요.
뱅강하고 날아가겠네 이제.
아, 내가 얼마나 자르고 싶었는데.
<laughs> 길러놓고 길러놓고.
뚝배기.
화장을 그냥 잘라버려. 김치스러워 좀 잘라.
뚝배기.
최악난 아니야.
어울려. 아이씨. 아, 내 눈!
내가 찍은 거는 빨리 감기 했어?
메일 보냈어?
안 보냈구나. 얘 아니요에서 얘 누른 애들은 뭘까?
아, 얘는 그 대부분이 다 남자였거든?
음, 음.
한 명만 여자인 거야.
아, 보여?
어, 누가 누가 누른지 다 보이지.
아, 그래?
어,
나 아니요 눌렀다. 머리 오랫동안 길었잖아. 긴 걸 많이 했잖아.
응.
그래서 오늘 그냥 자르는 거 머리 초기한다 생각하고, 아니 다 미 생각도 살짝 있었거든.
음. 다 밀래?
센데?
괜찮은데?
밀어드릴까요?
잠깐만요. 잘못했습니다.
벌써 유튜브에 나오는 거예요?
아, 네.
나중에 흑역사 나와.
뭐 나오네. DJ 혜빈 과거 영상 일주일에다. 내 목소리 안 나와.
아, 편집해서 자를 수 있어.
쌤, 그럼 이제 세븐틴 춤 다 출 줄 알아요?
아니? 다 까먹었는데 그 이후로?
아니야, 그래도 체크하면 알 수 있어, 충분히.
저 세븐틴 틀어주세요.
지겨운데?
아, 벌써 지겨워졌어?
아, 나 맨날 들어.
그거랑 환상동화.
운동할 때.
아,
어, 감았어.
아, 네.
왜 이러는 걸까요?
아, 영민이 짧은 거 오랜만이야.
그지? 몇 년 만이야, 진짜.
오늘 알바 나 혼자 하고 있었는데 엄마 소개받고 얘도 혼자 온 거야. 근데 나는 아는 사람이 없잖아. 막 폐대실 들어가서 혼자 앉아있으면 얘도 막 옆에서 혼자 앉아있는데 암시왕 그냥 <laughs> 노래 듣고 막 혼자.
그때도 그냥 귀에다가 노래 꽂고,
맞아. 알바하면서 얘가 들어오면 저 멀리서 정문에서부터 혼자 리듬 타면서 와. 춤 맞추, 아이고, 춤 맞추지.
어,
자르는 거 빨리 감기, 빨리 감기.
어, 할 수 있지, 당연히. 와, 머리 봐. 많이도 잘려.
No, no, no.
딴 사람이 됐어.
주위에서 놀리게 되네. 아, 영민이 돌아왔네.
잘생기셨어요.
별 말씀을요. 영민이 이제 여자친구 만들어야지. 머리 잘랐으니까.
이제 만들 수 있다.
어. 아, 못 만든 거 아니잖아. 안 만든 거잖아.
이제 만들 수 있다.
아, 모르겠다. 이제 커트를 네, 저 연습실 도착했고요. 서울리 구역에 투비 댄스 스튜디오라고, 네, 일요일마다 수업하는 곳, 네, 거기로 지금 연습을 왔습니다. 머리 확실히 자른 거 좀 아쉽기도 한데 이게 주위에서 많이 자르다 자꾸 막 혼내가지고. 근데 어떻게 뭐 잘 어울리나요? 저는 이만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유, 야, 어려 보인다, 이 새끼야. 아유, 그 완전 예수 같은, 뭐, 이러고.
<laughs> 머리 자른 게 나아?
예.
에, 편집으로 잘 해봐야겠죠?
예, 머리를 잘랐어요. 예, 머리를 잘랐는데 개인적으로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예.
태우 형께서 이제 너 전에 머리 좀 병신 같았다 해가지고.
말씀하세요. 예. 그죠. 아, 그죠. 그런 거 느껴져요. 약간 머리 길 때랑 머리가 짧았을 때 춤췄던 그런 분위기도 다르고 훨씬, 훨씬 낫더라고요, 확실히. 근데 개인적으로 그때 뭐 그 경성주막 사장님한테는 형님이라고 하고, 경성주막 사장님이 나랑 동갑인데 그 사람한테는 형님이라고 하고 나한테는 그냥 이제 형이라고 하고, 이거는 좀 개차반 아닙니까?
아, 예, 예. <laughs> 이거를 <laughs>
네.
태우 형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이제 플레이어로 같이 만났다 보니까 이제 되게 편하게 이제 가깝게 이제 지내다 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태우 형한테는 이제 형님보다는 이제 친근한 이제 형으로 이제 말을 하는 거고.
그죠, 맞죠. 예, 플레이어죠, 저는. 예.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사실 되게 서운했어요.
<laughs> 네.
저 입장에서는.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오늘 이제 제가 머리 자른 거 지금 영상 마지막으로 쓰려고 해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 이제 재밌는 반응 이제 옆에서 같이 말해주신 이제 태우 형에게 감사 인사드리면서 이제 저는 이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예. 아, 네. 네. 아, 네. 죄송합니다.
에? 끝!
What if everybody's used to their own feature? What if we got nothing more than this?